천주교 신부님들, 가톨릭 교회 사제들은 신학교에서 칠 년간의 교육을 통해 사제 서품을 받습니다. 신학대학 사 년, 군복무 이 년, 사회봉사 일 년, 신학대학원 삼 년, 합하면 십 년입니다. 사 학년 때 독서직분, 오 학년 때 시종직분, 육 학년 때 사제를 보필하는 부제품을 받고 칠 학년 마치고 마침내 사제 서품을 받습니다. 그런데 십여 년 교육을 받고 마지막에 신부가 될까 말까 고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혼하자고 따라다니는 아가씨 때문일까요? 예쁜 아가씨와의 결혼은 일 년 전 부제품 받을 때, 아니 신학교 일 학년 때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저도 신학교 들어갈 때 아들이 넷인데 며느리는 셋만 되면 안 될까요? 하며 어머니께 의견을 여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신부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이 지나쳐 때론 십 년 공부를 접는 경우가 있습니다. 신학교 일 학년 때 신부님이 무서워 벌벌 떨었던 라틴어, 이 학년 때 그리스어, 삼 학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고 쓰는 히브리어를 배우고 철학과 신학과 교회 관련 과목을 칠 년 동안 두루 배웁니다. 공부하고 기도하고 운동하고 scientia 학문, sanctitas 거룩함, sanitas 건강, 지, 덕, 체 이 세 개 중 한 개만 부족해도 신학교를 나와야 합니다. 얼마나 힘들게 견뎌왔는데 그만둔다니 기가 찰 일입니다. 그럴 때 신학교 교수 신부님들이 건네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신학교 입학할 때 처음 들었던 말씀을 다시 들려주십니다. 하느님을 사랑한다면 신학교 규칙을 지켜라. 사랑은 규칙 안에 있다. Amor est in regula. 십 년을 한결같이 신학교 규칙을 지켰으면 하느님을 사랑하는 게 맞아. 하느님은 꿈에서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규칙을 통해서 부르신다고. 하느님의 부르심은 규칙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고.
신학교는 규칙의 학교입니다. 칠 학년부터 부제반까지 전교생이 공동 기숙사 생활을 합니다. 코 고는 소리에 잠을 설치다가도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씻고 여섯 시 십 분까지 성당에 가서 이백오십여 명이 함께 공동기도를 합니다. 삼십 분 공동기도, 이십 분 개인기도를 합니다. 일곱 시에 아침 미사를 드리고 일곱 시 삼십오 분에 아침 식사, 주방 설거지, 방 청소, 교실 청소, 여덟 시 삼십 분에 일 교시 수업 시작, 사 교시 마치는 열두 시 이십 분에 개인적으로 낮기도, 열두 시 삼십 분에 점심 식사, 세 시까지 운동이나 노동을 합니다. 운동 시간에 운동해야만 합니다. 운동 시간에 건물 안에 있으면 규칙에 위배됩니다. 세 시부터 오후 수업, 다섯 시 십 분에 저녁 기도, 여섯 시에 식사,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산책과 묵주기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끝기도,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신앙서적 읽기, 열한 시까지 공부하고 취침. 하루 종일 건물 내에서는 작은 소리로만 말하는 소침묵, 일곱 시 삼십 분 끝기도부터 다음날 아침 식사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는 대침묵. 침묵 안 해본 사람은 대침묵이 얼마나 답답한지를 모릅니다. 밤 열한 시 이전에 침실에 들어가면 안 되고 반대로 내일 시험이어도 열한 시에는 무조건 자야 합니다. 공부가 부족하면 신학교에서 쫓겨나고 숨어서 늦게까지 공부하다 들켜도 쫓겨납니다. 일 등 했다가 꼴찌했다가 왔다 갔다 하면 성실성 부족으로 또 쫓겨납니다. 공부는 잘하는데 기도를 못하면 쫓겨나고 공부와 기도를 잘하는데 몸이 아프면 자진해서 나가야 합니다. 거름을 십 년 뿌린 땅과 비료를 십 년 뿌린 땅은 토질이 다릅니다. 십 년 고기만 먹은 사람과 야채를 균형 있게 섭취한 사람은 체질이 다릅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십 년을 하게 되면 신학교 규칙이 몸과 마음과 영혼에 스며들어 하느님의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규칙을 지켜라. Si amatis me observate regulam. 신학생들은 이 말씀을 따르며 십 년을 삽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계명을 지켜라. Si amatis me observate mandatum meum.
영어로 표현하면요. If you love me, you will keep my commandments. 계명을 keep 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느님을 사랑하십니까? 부부간에 헤어지지 않고 참고 살고 계시면 예, 저는 하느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대답하셔도 됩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나 잡아봐라. 자기 잡히면 깨물어 줄 거야. 사랑은 이러한 술래잡기를 넘어섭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만큼 눈이 내린다면 결코 봄은 오지 않을 거예요. 이러한 감동적인 멘트는 사랑의 시작일 뿐입니다. 신학생들의 십 년은 한결같이 인내의 연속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덮어주고 참아주고, 아우 사랑이 뭐 이래. 싫어도 참는 게 사랑이래요. 사랑의 규칙이 참는 거라는데 어쩔 겁니까? 규칙은 주어지는 것이고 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십오 년째 손발 못 쓰시는 할머니를 돌보시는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할머니 돌보시느라 할아버지는 외출도 못하고 성당도 못 나오시지만 두 분은 함께 천국에 드실 것임을 믿습니다. 사랑의 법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함께 불편을 참아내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부인으로부터 십오 분째 잔소리를 듣고 있던 생선가게 주인을 변호사 시절에 링컨 대통령이 이런 말로 달랬습니다. 십오 분만 참아주시오. 나는 십오 년째 참고 있어. 가족에게 참고, 직장에서 참고, 친구에게 참고, 같은 아파트 사람에게 참고, 누구라도 어떤 형태로라도 손해보고 참고 살고 계시면 하느님은 여러분 안에 계시고 여러분은 하느님 사랑 안에 있음을 믿으십시오. 하느님 나라는 이미 여러분 안에 있음을 믿으십시오. 사랑으로 인내의 생활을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천국의 문이 열려 있음을 믿으십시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강철 같은 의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